아이들도 다 키워놨고요. 일일이 허락받아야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열심히 놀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사랑하고 후회 없는 삶을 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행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저는 최근에 제가 너무나 행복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 제가 한국을 다녀오고 나서 더 행복한 사람이라는 느낌이 느껴졌어요. 도대체 왜, 무엇이 갑자기 나를 이렇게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었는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얻은 답의 결론은 바로 자유였어요. 우리 주변에 많은 자유가 있겠죠? 근데 저는 그 많은 자유 중에서도 특히 이 10가지의 자유를 얻었기 때문에 지금 저의 행복감이 극대화되지 않았나 싶어요. 첫 번째는 양육의 책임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저는 이번에 한국에 가서 저와 비슷한 나이대 50대 중반 또는 60대의 가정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다 큰 성인 자녀들에게서 아직 해방되지 않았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직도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들은 일단 자식이 나이가 몇이든 간에 같이 살고 있으면 밥을 해주고 싶죠. 빨래 해주죠. 청소해주죠. 또 자식의 어떤 일이나 삶에도 관여를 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자식도 그렇고 부모도 그렇고 서로가 서로의 삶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아이 둘이가 한국 나이로 28 그리고 하나는 25인데 그 두 자녀가 저에게서 다 독립을 했습니다. 집에서 나간 거예요. 어떤 삶을 살던 자기 스스로 자기 삶에 책임을 지고 살고, 저 역시도 전혀 그 어떤 간섭도 하지 않습니다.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제가 무엇을 하던 어떤 결정을 하던 일절의 간섭을 하지 않아요. 이제는 아이들 때문에 무엇을 할 수 없는 그런 구속에서 저는 자유로움을 느낍니다. 이제 혼자 제 몸만 잘 챙기면 돼요. 너무나 자유롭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얻은 자유는요, 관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제 주변의 사람들 보면 부모를 봉양해야 되기 때문에 또는 부모의 건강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아직도 자기 삶을 살 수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관계를 맺고 있는, 예를 들자면 살기 싫은 배우자와 살고 있다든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 또는 이성으로부터 어떤 구속이 되어 있다든지, 책임져야 될, 돌봐야 될 형제들이 많다든지, 가장 나와 가까운 사람으로부터의 그런 관계에서의 저는 자유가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도 일찍 돌아가셨고요. 눈치를 보거나 구속하거나 또 집착을 하고 있는 그런 배우자나 이성이 없습니다. 저는 저 혼자서 온전히 모든 걸 판단하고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어요. 너무나 마음이 홀가분하죠. 그리고 세 번째 또 제가 갖고 있는 자유는요, 공간 이동의 자유입니다. 저는 이미 아이들도 다 키워놨고요. 제가 일일이 허락받아야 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에 살던 캐나다에 살던 미국에 살던 어디를 선택하든지 저는 카메라 한 대만 있으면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얼마든지 경제적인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어디든지 갈 수 있다는 공간의 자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경제적인 어려움으로부터의 자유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저는 유튜브로 그리고 줌 미팅으로 상담으로 여러 가지 일로 지금 저는 경제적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많은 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혼자 충분히 살아갈 수 있을 만큼의 경제적인 안정을 가졌기 때문에 저는 당장 다음 달 생활비를 걱정해야 된다거나 카드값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어떤 어려움에서부터의 자유가 있어요. 사실은 많은 분들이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아마도 돈 때문이 아닌가 싶어요. 이 사람이 절박한 환경에 처해 있다 보면 행복은커녕 가장 불행을 느끼는 그런 때이기 때문에 사실 경제적으로 내가 다음 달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환경만 주어진다고 해도 우리는 굉장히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섯 번째, 제가 또 자유를 얻고 있는 거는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타인의 시선과 평가로부터 저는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예전에는 구독자의 숫자, 조회수, 다른 사람들이 남기는 그런 악성 댓글에 굉장히 연연해 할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제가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로워졌습니다. 특히 악성 댓글 때문에 많은 유튜버들이 힘들어하죠. 저도 한때는 악성 댓글을 읽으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하루 종일 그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악성 댓글을 읽어도 아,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나 보다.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이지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악성 댓글을 봐도 제 마음이 절대 흔들리거나 아파하지 않아요. 이렇게 악성 댓글로 단단해진 제 마음 때문인지 저는 제 주변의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볼까, 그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평가할까에 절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건 그들의 문제예요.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저의 영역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신경을 끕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것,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됐어요. 그게 바로 진정한 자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 저는 시간으로부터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똑같은 시간을 부여받았습니다. 하루에 24시간. 그거는 부자던 가난한 사람이던 많이 배운 사람이던 아닌 사람이던 우리는 똑같이 누구나 24시간이라는 시간을 받았어요. 어떤 사람은 그 시간을 팔아서 돈을 법니다. 출퇴근을 하는 거죠. 회사에 가서 8시간, 10시간 일을 해야 돼요. 하지만 저는 제가 일하고 싶을 때 일을 합니다. 이 유튜버, 프리랜서, 인플루언서 이 잡이 좋은 게 언제든 제가 자고 싶을 때 잘 수 있어요. 제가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고 제가 놀고 싶을 때 놀 수 있어요. 이렇게 온전히 시간을 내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저는 그 어떤 부자보다도 큰 자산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내 시간을 컨트롤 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정말 진정한 부자가 아닐까 해요. 그리고 일곱 번째, 욕심과 성취로부터 저는 자유를 얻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삶을 살았었죠. 내가 뭐가 될 거야, 나는 뭘 가질 거야, 이런 끝없는 욕심과 그런 성취욕이 굉장히 강했었어요. 이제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내가 욕심을 부리면 내가 그 순간의 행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오히려 불행한 삶을 산다는 것, 내가 어떤 목표를 가지고 성취하고 싶은 것을 이루지 못했을 때 많은 좌절감을 느끼는 순간 저는 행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즐기다 보면, 내가 주다 보면, 누군가를 위해서 하다 보면 이루어지면 감사하고 안 이루어지면 말고, 늘 이런 마음으로 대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에게 더 많은 것이 생기고 더 많은 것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욕심과 성취로부터의 그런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나니까 정말 마음이 행복하고 편안해요. 그리고 여덟 번째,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우리 인간은 모두 죽음을 두려워하죠. 저는 어느 순간 죽을 때 정말 후회하지 않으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항상 어떤 선택과 결정을 앞두고 죽음을 먼저 생각하는 버릇이 생겼어요. 이 죽음을 늘 염두에 두고 생각하면서 살다 보니까 어차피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고 나에게 죽음이라는 것이 닥쳤을 때 내가 죽음을 정말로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준비를 늘 하고 산다면 작은 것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또 작은 것 때문에 내 삶을, 내 시간을 불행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변화가 저에게 생겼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내일 당장 죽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수 있을 만큼 열심히 놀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사랑하고 열심히 행복을 느끼면서 저는 후회 없는 삶을 살려고 합니다. 아홉 번째, 저는 외로움과 고독으로부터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왜 외로움과 고독을 느끼냐면 주변에 사람이 없기 때문이에요. 자기 스스로 그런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고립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사람을 많이 원해도 주변에서 그 사람을 끼워주지 않기 때문에 외롭거나 고독을 느낄 수 있어요. 저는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단 구독자들이 15만 명이나 되고요. 또 제 주변에는 가족이 있고요. 무엇보다 제가 힘들 때 언제든지 연락할 수 있는 친구와 지인들이 있어요. 제가 하루아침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들 수 있었던 건 아니겠죠. 늘 사람들과 가깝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가지고 쌓아왔던 그런 많은 시간들이 쌓여서 지금 저에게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 당장 만나는 이성이 없어도 마음이 든든하고 외로움을 느끼지 않습니다. 제가 그만큼 관계를 탄탄하게 잘 다져왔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이 먹어서 갑자기 내 주변에 아무도 없네, 내가 누군가를 좀 만나야 되겠다, 내 친구들 다 어디 갔지? 그때 찾으려고 하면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주변의 관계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 인테크, 우테크 하셔야 됩니다. 재테크 하듯이요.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저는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선택의 자유가 있다는 건 역시 책임이 뒤따른다는 거예요. 저는 제가 선택한 것 그리고 제가 결정한 것에 대해서 책임질 수 있는 그런 강한 멘탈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선택을 하던 저는 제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명품 가방을 사지 않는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제가 갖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간에 내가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한계 내에서 그러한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파워입니다. 굉장한 능력이죠. 사실 이렇게 10가지의 행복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 저는 많지 않을 거라고 봐요. 이 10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만 갖고 있어도 굉장히 행복한 사람입니다. 나에게 없는 자유를 원망하고 탓하고 자책하면서 불행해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나에게 주어진 자유를 감사하고 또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자유를 얻어낼 건지 연구를 해보다 보면 의외로 많은 자유가 여러분들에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자유를 가지고 계신지 댓글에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을 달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하셨길 바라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바이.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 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